여러분들은 혹시 이 초성을 아시나요? 맞습니다. 바로 팀원 차이입니다. 오늘은 대표적인 팀원 차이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. 십팔 저거 뭐야? 게임 시작했습니다. bottom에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. 사고가 왜 났는지 알아봅시다. 그만 알아봅시다. 이것은 저의 일렙 딜교입니다.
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 진실을 말하는 법. 악마의 형태는 다양하지. 내가
분명 상대는 병신인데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?
하지만 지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.
진짜 개병도 사고가 난 것 같군요.
잠시 쉬고 나서.
진짜 개지랄. 그리고 우리 탑티모가 죽었다는 뉴스가 들려오네요. 도대체 우리 티모는 딜교를 어떻게 했길래 사이온이 풀피인 거죠? 와, 딜교의 장인 사이온. 어이구 지랄. 진짜 대단한 새끼네요. 그리고 적 원딜 삼이라는 이 새끼 더 크면 진짜 위험해집니다. 오, 우리 서폿이 드디어 보여주는 에이유 십팔. 우리 원딜은 좆같은 서폿을 만나서 고생하는군요. 그리고 또 bottom은
노력은 가상했다. 죽기 딱 좋은 날이네.
이제 삼이라는 대검으로 내리쳐도 흠집만 나겠군요. 그리고 또 bottom은 진짜 지능이란 찾아볼 수 없군요. 티모도 열심히 돈을 기부하고 있군요. 그리고 이블린은 킬각을 잡고 있군요. 병신. 그리고 올라오는 챗.
이블린 형. 이건 좀 느니?
그리고 이블린은 아무 말도 안 합니다. 그리고 올라오는 서렌 투표. 이 지랄이 고작 육 분 만에 일어났다니 놀랍군요. 그리고 bottom이 쌍포크에 저는 그만 죽어버립니다.
아주 카드로군. 저들의 연명을 끝내주겠.
그리고 또 올라오는 챗.
지랄 말고.
그 뒤로 아무 말도 안 합니다.
사람 하나만.
그리고 소규모 대전에서 완패합니다. 그리고 팔 분 만에 이십오 킬을 따였지요. 넌 뭐하니? 이쯤 돼서 알아보는 킬댄. 페이커가 와도 이건 못 이긴다. 이 새끼는 삼 코어인데 우린 일 코어야. 이 미친. 하지만 여기서 슈퍼 플레이가 나옵니다. 하지만 사미라에게는 그냥 벌레입니다.
장막을 넘어.
뭐야, 왜 피가 안 달아? 일단 사미라를 죽이면서 하나하나 처리합니다. 이렇게 세 명을 처치하면서 이제야 역전을 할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 더블 킬.
엄마가 건강하시지?
킬댓. 이상이었습니다.